안녕하세요. 저는 큐라이프 센터의 캔디입니다. 음, 오늘의 이야기는 외국에서 성소수자 노인으로 사는 건 어떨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성소수자의 삶을 비추는 무지개 등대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가장 열심히 찾아봤던 것이 우리한테 적용 가능한 국가 정책이 있는가 하는 부분이었어요. 진짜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러면서 알게 된 건 의외로 한국의 노인 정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더라는 것이었어요. 음, 생각보다 이런저런 지원 정책도 엄청 많고 독거 노인을 위한 정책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노년에 혼자 살게 되면 아, 저런 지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성소수자에 대한 어떤 지원 정책도 사실은 전혀 없었습니다. 노년의 이성애 부부 정책이라던가 노년의 가족 정책들은 찾아보면 좀 있기도 한데요. 사실 보면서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우리나라는 성소수자 정책이 아예 없는 나라잖아요. 이런 나라에서 무슨 노년 정책을 바라겠어요. 하지만 저는 평생 지원 한번 못 받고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다가올 긍정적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다른 나라의 정부나 지자체 그리고 시민사회의 정책이나 활동들을 찾아봤어요. 음, 좋은 사례가 있으면 저도 어떤 즐거운 미래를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들 들어보셨겠지만 인구의 노령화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이십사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천만 명이 넘을 거라고 하고요. 사십구 년에는 무려 천구백만 명 이상으로 증가할 예상이라고 합니다. 이걸 퍼센트로 보면요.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 년에는 무려 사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이라고 해요. 엄청나지 않나요? 당연히 저희 성소수자 노인의 비율도 거기에 따라 높아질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그렇다면 국가에서도 관련된 정책이나 지원을 만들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관련 논의가 전혀 없지만요. 국제적으로는 심지어 유엔 차원에서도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팔십이 년에 비엔나에서 열렸던 고령화에 대한 제일 회 세계총회에서는 비엔나 국제 고령화 행동계획이란 걸 채택을 했고요. 구십일 년에도 고령자를 위한 유엔 원칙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 원칙에는 이미 고령자는 연령, 성별, 인종 또는 민족 배경, 장애 또는 기타 지위에 관계없이 공정하게 대우되어야 하고 경제적 기여와 독립적으로 평가되어야 한다는 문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엔 시스템과 국제인권법에 따르면 이 기타 지위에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포함된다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음, 또 더 보자면 이천이 년에 마드리드 국제 고령화 행동계획이라고 하는 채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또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연령, 성별, 그 외 어떤 사유에서든 보편적 보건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에 있어서 사회적 및 경제적 불평등이 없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특히 고령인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에 대해서도 특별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엔에서 계속 고령자 인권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면서 음, 무려 이천십사 년부터는 고령자에 대한 특별보고관을 만들어요. 이 특별보고관은 고령자 인권에 특화된 사람이고요. 음, 그 나-, 어떤 나라를 방문하기도 하고 연구 보고서를 제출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클라우디아 말러라고 하는 유엔의 고령자 특별보고관은 최근에 자신의 임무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임무는 고령자가 실제로 모든 인권을 향유할 수 있는지 여부의 현실을 살펴봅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차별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제 위임 상황에 명시된 여러 분야와 문제를 포괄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연령차별, 교차성, 돌봄 및 장기 요양, 사회보호, 빈곤 완화 조치를 포함한 적정한 수준의 삶, 평생 학습 및 정보 격차, 폭력 및 학대 등을 정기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와 관련하여 기존 입법, 행정, 정책의 프레임워크와 그 관행을 분석하고 구속력이 있는 최소한의 인권 기준이 실제로 모든 고-, 노령자에게, 음, 그들이 고령의 여성, 고령의 성소수자, 선주민, 장애인, 고령의 난민 혹은 이주민이든지에 관계없이 실제로 모든 노령자에게 적용되는지 여부를 평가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특별보고관은 최근 핀란드 공식 방문을 마무리하면서 교차성을 고려한 노령자의 인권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요. 거기서도 특별히 고령의 성소수자가 겪는 어려움을 언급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방문하는 동안 고령자가 여러 계층으로 구성된 매우 다양한 그룹임에도 불구하고 핀란드 시스템이 고령자를 동질적인 그룹으로 간주하고 취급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고령자, 특히 성소수자, 선주민 또는 민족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교차성을 고려할 때 더욱 드러납니다. 서비스의 제공은 문화적으로 민감한 건강 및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특별한 요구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나이든 레즈비언, 게이, bisexual, 트랜스젠더 및 인터섹스는 가장 취약한 그룹 중 하나이며 불충분한 서비스를 받고 있고 결국 좋지 않은 건강 결과를 얻습니다.
그들은 또한 사회적 낙인으로 인해 노년기에 가장 눈에 띄지 않는 그룹 중 하나이며 국가 법률과 정책, 사회 전반에 의해서 크게 무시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성징과 관련된 낙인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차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이런 특별보고관의 이야기같이 앞으로 고령자 인권에 관련된 유엔 시스템의 보고서에는 교차성이나 고령 성소수자에 관한 현황, 그리고 이에 대응하는 정책들이 자주 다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각 국가들도 인권 기준에 부합하는 그 고령의 성소수자에 대한 서비스 등을 고민할 때 이것을 참고하는 참고 자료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해외 정책 그리고 해외 단체들의 활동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음, 제가 안 것 중에 가장 잘 알려진 좋은 정책은 이런 게 있어요. 호주에는 고령 돌봄법, 그러니까 Aged Act라고 하는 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고려되어야 하는 특별한 요구를 지닌 집단으로 선주민, 홈리스 등과 함께 성소수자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법에 따라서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노인 요양시설의 제공도 이야기하고 있고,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은 이 수혜자들의 특별한 신체적이나 생리적, 사회적, 영적, 환경적 및 기타 건강 관련 요구들을 고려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커뮤니티 그룹이나 기타 지원기관들과의 연결도 하고 유지하는 것이 이 적절한 수준의 돌봄을 제공하고 문화적으로 적절한 돌봄 제공을 촉진하는데 필수적인 부분으로 간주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네덜란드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고령의 성소수자 엔지오인 Gay Straight Alliance 엘지비티 Elderly라고 하는 단체와 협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십 세 이상의 삼십만 명 이상의 나이든 성소수자들에 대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암스테르담 운하가 있잖아요. 이 운하에서 Out and Proud라고 하는 퍼레이드 행사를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국가의 오십 세 이상의 페어 행사에서 고령의 성소수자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음, 지역에 가서 관련 홍보대사를 임명을 하기도 하고요. 뭐 지역에서 성소수자에 대한 인식 제고 활동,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한 전 이게 제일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보건의료 및 돌봄 시설에서 관용성 테스트, 그리고 거기에 따른 자격증인 Pink Passkey라고 하는 걸 개발하기도 했는데요. 이 자격증을 받은 사람들은 트랜스젠더 노인들을 어떻게 케어하는지 더 잘 알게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작년에 네덜란드의 가장 큰 단체인 씨오씨라고 하는 단체에 오십 세 이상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활동가 한 분을 만났어요. 줌으로 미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분이 해주신 이야기에서 제가 가장 인상이 깊었던 건요. 그 고령자, 노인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당사자들이 목소리를 내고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는 것이라는 얘기였습니다. 네덜란드도 성소수자 인권지수가 굉장히 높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여전히 유효하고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비 뉴스에서 성소수자 노인이 나와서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사회에 굉장한 가시화가 되고 환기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이 단체에서 가장 중요한 활동으로 얘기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나이 든 분들끼리 만나게 하는 거였어요. 네덜란드에서는 노인조합이라고 하는 단체나 혹은 게이 스트레이트 연합이라고 하는 단체를 통해서 사람들이 다 같이 만나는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려 한 이십 년 정도 된 이야기래요. 음, 게이든 일반인이든 노인으로 겪는 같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모아서 같이 얘기를 하는 게 거기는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선택한 가족의 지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사람들을 조직해서 노인들과 연결을 해요. 그래서 그들이 병원에 갈 때 같이 가고 혹은 매달 만나게 하고 연락을 하고 그래서 안부를 묻고 하는 것들을 조직해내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또 물어봤던 것 중에는 장례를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에 대한 것도 있었는데요. 어, 그 나라도 나이 든 사람들은 가족이나 보험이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정부가 기본적 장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또한 엘지비티 특화된 장례 단체가 있어서 그 사람들이 그 장례를 진행하기도 한다고 해요. 엄청나지 않나요? 어, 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장례 단체 이름은 영혼의 집 출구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성소수자 친화적인 장례식을 진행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인데요. 누가 장례를 주선할 것인지, 누가 집행을 할 건지, 혹은 유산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혹은 장례식의 분위기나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망자의 의지나 바람을 잘 따라주는 건데요. 대부분의 성소수자들한테 친구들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자신들이 선택한 가족, 이 장례식을 준비하도록 하는 걸 굉장히 당연하게 지원을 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친구가 맨 앞에 앉기를 바라는 걸 따라주기도 하고요. 뭐 장례식에서 친구를 언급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 성소수자분이 여성이었다면 이 여성이 삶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장의사나 영구차 운전사도 여성으로 배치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꽃 같은 것을 기념비에 이렇게 꽂아주는 것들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떤 분은 꽃 대신 이 돈을 모아서 퀴어 단체에 기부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영혼의 집 출구라고 한 단체에서는 이런 모든 것을 다 지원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고 있는 거죠.
음, 네덜란드 이런 정책이나 단체 활동들을 봤는데요. 이 나이 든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갈지와 그리고 죽음까지를 전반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거여서 저는 이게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네덜란드만 있는 건 아니죠. 이번엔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영국에는 스톤월 유케이라고 하는 인권단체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성소수자 노인들을 대상으로 자료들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그 예로는 배우자 유족연금 관련 안내를 들 수 있는데요. 이 영국이 동성혼이 가능한 나라거든요. 그래서 이 유족연금 안내는 어떤 걸 하냐면 이 동성혼이 가능하기 전부터 결혼을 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기 때문에 언제부터의 동성혼을 인정하는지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유언장 작성 온라인 서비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예전에는 영국에서 동성애 처벌법이 있었거든요. 그 처벌법인 소도미법으로 유죄 판결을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사면 안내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것뿐만이 아니죠. 당연히 커뮤니티 센터도 있고요. 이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주거 상담도 해주고 다양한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에는 평등청이라고 하는 부서가 있는데요. 이 부서에서는 이천십팔 년에 성소수자 행동계획을 발표하면서 통계와 모니터링 섹션에서 우리는 성소수자 인구의 욕구에 대한 이해를 향상시키기 위해 추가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라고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계획을 바탕으로 성소수자 차별이나 불평등 문제 해결을 우선순위로 두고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정부 부처의 노력이나 시민사회 활동이 그 각자의 자리에서 진행되는 영국의 모습, 사실은 전 이게 좀 부러워지기도 했어요. 뭐 우리도 언젠가는 국가 차원의 행동계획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믿어봅시다. 그럼 이제 또 다시 다른 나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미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미국은 무려 칠십팔 년에 출범한 세이지라고 하는 고령 성소수자를 위한 인권 및 서비스 단체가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 성소수자 운동에서 스톤월, 에이치아이브이 위기 같은 것들을 겪었고요. 그때 조직화된 형태의 인권운동을 했던 그 첫 번째 세대가 지금 노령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성소수자 선구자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커뮤니티 서비스를 거대한 선택적 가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이지는 이 고령 성소수자 인권옹호 활동으로는 연방차별금지법 운동이나 고령인의 에이치아이브이 포지티브 성소수자 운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장기요양평등지수라는 평가 도구를 활용하면서 전국에서 성소수자 친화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기요양시설이나 건강센터 등을 소개하기도 하고요. 음, 혹은 나이듦에 대한 온라인 정보센터를 운영하고 주거권 관련 활동을 진행하고 전문가를 대상으로 문화 민감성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재정 안정, 금융, 은퇴 관련된 상담 플랫폼을 운영하기도 하고요.
전화를 해주는 친구 자원활동을 하기도 하고 고령의 성소수자들을 위한 핫라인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대 간 통합적인 밥상을 같이 먹는 밥상 행사 등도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너무 서양 나라들만 봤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것은 우리랑 가장 가까운 나라, 일본입니다. 일본에는 성소수자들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서로 배우고 동료를 만들고 상담을 하고 컨설팅을 하기도 하고 고령기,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을 돕는 커뮤니티 만들기를 목표로 하는 단체가 있는데요. 퍼플핸즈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퍼플핸즈는 이천십 년부터 매월 동성애자들을 위한 라이프 플래닝 연구회라고 하는 것을 개최를 하는데요. 여기서는 동성애자들에게 필요한 파이낸스 혹은 법 제도에 관련된 정보들을 알려주고 혹은 수집하고 이 활용을 어떻게 할지 참가자들하고 논의를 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에 이 활동을 통해서 sexuality를 넘어 사람들의 다양성이 존중됨, 그리고 고립과 고독사가 없는 사회를 바라면서 공식적으로 퍼플핸즈를 창립하게 됩니다. 퍼플핸즈는 현재 성소수자의 생활, 돈, 노후와 관련된 상담을 전화나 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도 지속적으로 라이프 플래닝 연구회라는 이름의 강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이 강좌를 통해서 나이듦과 관계되는 이 돌봄이나 복지, 의료, 보험, 법무 등과 관련된 네트워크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 안에서 경험을 공유하고 축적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강좌들만 하는 건 아니고요. 매달 한 번 모여서 함께 저녁밥을 먹는 샤브다이의 모임, 혹은 동성 파트너와 사별을 경험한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그리프 나눔의 모임, 혹은 고양이를 기르는 사람들의 모임, 그리고 사십 대부터의 생활을 테마로 수다를 떠는 차모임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 퍼플핸즈의 활동을 보면서는 사실 우리도 저런 활동들로 우리의 나이듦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우리도 사실 저런 활동들을 이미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이 경험을 나누다 보면 우리가 더 준비해야 하는 것들, 정책으로 제안하고 싶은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아이디어의 시작을 큐라이프 센터의 이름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큐라이프 센터가 시작할 새로운 활동, 정말 많은 관심과 참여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른 커뮤니티들에도 많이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laughs>